안녕하세요. 짧은 영상은 틱톡으로 만들고 조금 긴 영상은 유튜브에 올리려고 합니다. 타고난 부모복이 없는 사람은 참 힘들더라고요. 예를 들어서 고등학교 때 부모님 지원과 지지를 받는 사람과 혼자 아르바이트해서 대학 간 사람, 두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. 이놈의 대학을 와도 장학금 받아야 되지, 학자금 대출 받아야 되지, 아르바이트 해야 되지, 공부도 해야 되지. 아, 머리 아프죠. 부모의 지원과 지지받은 사람은 공부만 하면 되고, 뭐 해외여행도 가고 명품도 사고 참 다르죠. 근데 그 모든 걸 이기고 이기고, 자, 졸업해서 취업했다. 아르바이트하고 학자금 대출 받은 사람은 취업해도 학자금 대출금 갚아야 되죠. 근데 뭐 부모의 지원과 지지를 받는 집은 자기 소득이 뭐 용돈인 사람도 있더라고요. 세상 불공평하죠. 여기까지 이야기 들으면. 근데 시간이 지났습니다. 제가 68년생이니까 이제 60이 다 돼갑니다. 저는 10살 때부터 집안일을 하고 온갖 아르바이트 다 하고 나쁜 일 빼고는 모든 직업을 다 해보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고생을 이만큼 해본 사람은 요만한 거는 물론 고생되고 힘들지만 그냥 해낸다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IMF 때 우리 딸이 태어났지만 IMF가 와도 그냥 그냥 어떻게 넘겼습니다. 코로나19가 와도 뭐 그냥 그냥 넘겼습니다. 물론 힘들죠. 힘들지 않는다면 거짓말입니다. 그래도 워낙 어릴 때부터 힘든 걸 이겼기 때문에 그냥 넘길 수가 있었습니다. 대상포진이 와서 1년간 머리로 와서 진짜 44kg라는 천문학인 숫자의 몸무게를 만들었지만 또 이기고 다시 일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제 나이까지 별로 어려움 없는 시 자란 사람은 이 나이에 어려운 일을 당하니까 참 많이 힘들어 하더라고요. 본인 스스로가 이길 힘이 없더라고요. 여러분, 내 앞에 주어진 거 힘든 거 이겨내는 또 다르게 힘든 일이 다가옵니다. 절대로 힘든 일은 멈추지 않습니다. 하지만 그것도 어렵고 힘든 일이 다가와도 또 이겨낼 힘이 생기고, 그러다 보면 자신감 상승, 자존감 상승, 옆에 사람한테 인정받고 어디 가도 당당하게 내 목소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. 뭐 댓글로 악플 달고 이런 거 안 합니다. 얼굴 쳐다보고 눈을 쳐다보고 당당하게 이야기합니다. 여러분도 악플 달지 마시고 당당하게 이야기하세요.